자, 이 차량은 DPF가 고장난 차량입니다. DPF는 뭐냐면은 디젤 차량에서 그 배기가스에서 나오는 그 미세먼지나 입자들이 있잖아요. 걸러주는 장치인데 그게 고장이 나서 막혀 있는 상태입니다. 달리는 데는 문제는 없는데 고속으로 가거나 언덕할 때 밟으면은 이게 방출이 되는데 막혀 있으니까 이게 속도를 못 냅니다. 차주분이 2025년 4월, 올 4월에 헤이딜러로 내수로 1250을 견적을 받으셨는데 그때 안 파시고 그냥 타고 다니시다가 최근에 DPF가 고장이 나가지고 엔진 체크를 들어오는데 키로수는 17만인데 지금 엔진 체크불로 깜빡깜빡 거리죠. 고치러 갔더니 300만원 이상 든다고 그래가지고 그냥 수출로 내수하게 되면 뭐 이것저것 따지고 뭐 감가가 많겠죠. 제 영상을 많이 보셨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영종도까지 가가지고 제가 차를 가져왔습니다. 이 차는 어디로 나가냐면 알바니아로 나갑니다. 알바니아. 자, 아우디 Q3, Q5, 골프, 제타, 파사트, 티구안. 이거는 지금 그 알바니아로 나갑니다. 알바니아로.